사도신경함으로 10월 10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영아부에 속해 있는 많은 친구들이 지난 한 주간 열감기로 고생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하루속히 열이 떨어지고 콧물과 기침이 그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7가지 예배 규칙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내 마음 가득 담아 이 시간 이 시간 예배해요. 나를 잘 아시는 예수님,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 나의 사랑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를 잘 아시는 예수님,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 나의 사랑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조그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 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꽥꽥꽥꽥 우리 줄을 맞추어 엄마 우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우리 줄을 맞추어 엄마 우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우리 줄을 맞추어 엄마 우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열매 맺는 가을이 되었어요. 10월 한 달 동안 확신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성령의 씨앗이 심기어지고 믿음의 열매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세요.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들을 위해 복음의 다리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교회를 이끄시는 좋은 담임 목사님의 건강한 육체와 믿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이들에게 바르게 전달되도록 하여 주세요.
영아부를 담당하시는 권두권 목사님에게 더욱 말씀의 확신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영아부를 이끄시는데 그 어떤 것도 틈타지 않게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사랑으로 온전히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실 줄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4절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10월달 영아부 말씀의 주제는 확신이에요. 확신이란 굳게 믿는 마음을 말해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최고의 선물이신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1년 중에 가장 기다리는 날은 언제인가요? 어린이날, 생일, 명절. 아마도 생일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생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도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어떤 선물을 받을까 상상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생일을 기다리게 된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최고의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님이세요. 이스라엘의 기념일 중 하나인 오순절이 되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과 120여 명의 사람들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은 것이 부는 소리가 들리더니 혀처럼 갈라지는 불 같은 것들이 사람들의 머리 위에 머물렀어요. 그러자 다락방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큰 소리로 다른 나라 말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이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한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더 이상 제자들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하실 수 없게 되자 대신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면서 겁이 나고 두려워서 주저한 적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성령을 받은 후 죽을 때까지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깊이 경험한 사람은 큰 권능을 받고 세상 끝까지 당당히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된답니다. 이와 같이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가셔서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우리는 최고의 선물이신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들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예수님을 깊이 만나서 기도할 수 있고요. 믿음의 확신이 생겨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당당히 살아갈 수 있어요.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 모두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결혼식을 하던 날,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출산하던 날. 세상을 살면서 기억에 남는 일도 있을 것이고 신앙적으로 기억에 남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잊지 못할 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후 10일 정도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제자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부터 빠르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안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불꽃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눈에 보이더니 제자들에게 하나씩 임하기 시작하자 그때부터 모두 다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것을 따라 다른 나라의 언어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삶에 어떤 방식으로 나타날까요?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에 보시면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함, 영들을 분별함, 방언을 말함, 통역함, 사랑 등 다양하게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반드시 외적인 변화와 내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변화가 행동의 변화와 언어의 변화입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 본다면 첫 번째 행동의 변화는 어떤 것일까요? 예배를 나오기 싫다가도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지고 말씀을 들을 때 항상 졸렸는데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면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졸지 않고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또 예전에는 절대로 할 수 없었던 남을 도와주고 섬기는 일도 기쁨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언어의 변화는 어떤 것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사랑하는 자녀에게 자존감을 높이는 말, 성취 동기를 유발하는 말, 정서 발달을 돕는 말, 판단력을 기르는 말 등 이런 말들을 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자존감을 높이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아이가 엄마, 제가 한 것 좀 보세요 라고 말을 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세요? 집안일에 바쁜 나머지 이따가 볼게 하고 말하지는 않습니까? 아주 급한 일이 아니라면 하던 일을 멈추고 어디 한번 볼까? 라고 말하며 아이에게 집중한다면 아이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성취 동기를 유발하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아이가 고집을 피울 때 내 뜻대로 하지 않아 답답한 경우가 있으시죠. 그런데 아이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엄마는 내 뜻대로 따라주지 않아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아이의 뜻만 받아들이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지만 이때 아이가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네가 말한 대로 하니까 더 좋네? 잘 됐네? 라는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서 발달을 돕는 말은 어떤 것일까요? 친구와 싸우거나 혹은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아이가 속상한 감정을 내비치면 그 사실에 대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 아이의 정서를 공감해 줍니다. 기분이 안 좋았겠다. 아이를 격려하고 공감해 준다면 자신의 행동을 부모에게 솔직히 말할 용기가 생깁니다. 판단력을 기르는 말은 아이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엄마가 그러지 말라고 했지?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라고 잔소리로 하거나 잘못을 추궁하기 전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해? 라고 물으며 일이 발생한 원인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일이 일어난 원인을 되새겨보며 반성하기 때문에 행동 개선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성령의 충만은 어떻게 우리에게 임할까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이 성령을 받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요. 또한 성령의 능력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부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분명 500명이 넘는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함께 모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순절날 홀연히 임한 성령을 받은 사람은 120명에 불과했습니다. 500명 중에 120명이면 겨우 20%밖에 되지 않습니다.
380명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이후 기도에서 성령 받은 120명과는 그 뒤의 인생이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져 버렸습니다. 이 120명은 폭발적으로 부흥하는 초대교회 역사의 주역들이 되어 가는 곳곳마다 말씀을 전하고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화려한 꿈을 꾸는 사람들은 많지만 결국 그것을 이뤄내는 사람들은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관계 속에서 누군가 나를 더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처럼 성령님과의 관계에서도 이러한 교제가 필요합니다. 마치 누군가와 알아가듯 그 관계가 깊어지듯이 성령님과도 그렇게 교제해야 우리 마음속에 그 임재와 능력이 더욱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우리 영아부 가족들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들이 삶 속에서 나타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함께 찬양하실 때에 자녀들을 품에 꼭 안아주시고 함께 축복하며 찬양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함께 모여 예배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